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 주제를 얘기를 드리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신은 과연 존재할까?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종교를 믿든 안 믿든 신은 과연 존재할까에 대해서 무척 궁금해하죠. 그렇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은 과연 존재할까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신은 과연 존재할까에서 여러분들 생각을 듣고 싶는데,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아니요, 존재한다 생각하시면 예라고 대답을 해 주십시오. 제가 생각하실 수 있는 시간을 30초 드리겠습니다. 신이 존재한다? 예. 하지 않는다? 아니요. 네, 좋습니다. 네라고 할 수 있고 예, 아니요라고도 할 수 있는데, 신이 존재한다, 안 한다 이렇게 묻고 답을 네, 아니요 대답하는 것은 너무나도 동물적인, 본능적인, 그러니까 수준이 낮은 질문에 수준이 낮은 대답인 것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준 수준 하는 것은 우리 의식의 수준이 있기 때문이고요. 의식의 수준에 따라서 이 대답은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런데 신은 과연 존재할까라고 물었을 때 성급한 우리 시청자분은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결론부터 얘기해라. 답부터 얘기해라. 네 생각이 뭐냐? 네가 가르치고자 하는 게 뭐냐? 신이 진짜 존재하냐? 아니냐? 그거부터 답부터 얘기해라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는 그분 마음도 심정도 이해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단답형으로 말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그렇게 쉬웠다면 벌써 인류에서 또는 인류 역사에서 결정났겠죠. 그렇게 쉬웠다면 뭐 벌써 결정났겠죠. 그런데 아직 결정나지 않았습니다. 이 지구상에 쉽게 말씀드려서 반은 믿고 반은 안 믿습니다. 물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나오겠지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반은 믿고 반은 안 믿습니다. 그럼 신은 진짜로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있다고 하면 왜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안 믿나요? 그래서 단답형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